이번 시간에는 정다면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면체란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다 라고 했어요. 정다면체를 이루고 있는 도형들은 정다각형이어야 되는데 그 정다각형들이 합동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같아야 된다. 그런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다면체를 이루려면 조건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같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정다면체의 종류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 적어놨죠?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렇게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정다면체가 아닙니다. 이 중에 익숙한 것이 정육면체죠. 뭐 정사면체도 네, 좀 익숙한데 가장 익숙한 것이 정육면체입니다. 그래서 이 정육면체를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자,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사각기둥이죠. 사각기둥이죠. 정육면체, 모든 면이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이루어져 있는 네, 입체 도형입니다. 정육면체인데요. 자, 이 정육면체, 여기 꼭지점이 하나가 있잖아요. 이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죠. 여기 볼까요? 여기 모이는 꼭, 이 꼭지점에 모이, 모이는 면은요, 앞에 하나 있고, 그러니까 앞에 이 부분 있고, 저기 옆에 있고, 여기 밑에 있고, 이렇게 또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정육면체는 모두 세 개여야 됩니다. 정육면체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세 개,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여러 선생님이 정다면체 종류와 그 정다면체가 어떤 정다각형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 꼭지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모서리의 개수가 몇 개인지 이렇게 표를, 표로 선생님이 그려놓았는데요. 이걸 여러분들이 전부 다 외워야 됩니다. 시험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이걸 전부 다 외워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막연하게 외우려면 헷갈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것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잘 숙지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것이 일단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보면요. 정육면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건 알고 있어요. 그죠? 아는 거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겠죠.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건 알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정사면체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진 다면체입니다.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진. 그래서 사면체죠. 면이 네 개니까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게 정사면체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별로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나머지는요, 좀 익숙하지 않죠. 그런데 여기 중에서 딱 하나만 있는 게 있죠. 물론 정사각형도 하나만 있지만 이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익숙한 입체 도형이잖아요. 정십이면체입니다. 정십이면체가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정육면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다? 정삼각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얘만 잘 외우면 되겠죠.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면 정육각형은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건 이미 알고 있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십이면체가 정오각형으로, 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만 잘 외우자. 여기까지 됐죠, 이제? 면의 개수는 정사면체니까 네 개, 정육면체니까 여섯 개, 정팔면체는 여덟 개, 정십이면체는 열두 개, 정이십면체는 스무 개. 이것도 알 수 있죠, 그죠? 이름만 보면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 바로 파악이 되니까 이건 또, 예, 외웠습니다. 그 다음 이게 문제인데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뭐 정육면체와 정사면체는 그려보면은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면 네, 좋겠어요. 삼삼사삼오, 삼삼사삼오 그렇게 외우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삼삼사삼오 순서대로 삼삼사삼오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외워놓으면 됩니다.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삼삼사삼오, 삼삼사삼오 이걸 다 그려보면서 파악할 수가 없잖아요. 정 팔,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걸 언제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는 삼삼사삼오다. 이것만 잘 외우자. 삼삼사삼오, 삼삼사삼오 이것만 잘 외우자. 그러면 끝난 거예요. 이거는요.
안 외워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잘 외우면 여기는 이제 어떤 원리에 의해서 예, 이 숫자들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외웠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정사면체는요, 정삼각형이 네 개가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 다면체가 정사면체인데요. 자, 여기 정사면체를 보면요, 이 모서리 개수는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이걸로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개수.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자, 네 개인데 이것들이 어떻게 나왔는지만 확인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원리대로 이것들을 구해내면 되겠죠. 다른 것들은. 자, 보세요. 정사면체는 정삼각형이 네 개인데요. 이걸 다 분리시켰을 때 꼭지점이 총 몇 개가 나와요? 정삼각형마다 세 개씩 있으니까 그게 네 개면 삼, 사, 십이니까 열두 개가 나오죠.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개수도 세 개씩 네 개가 있으니까 열두 개가 있어요. 분리시켜 놨을 때요. 자, 분리시켜 놨을 때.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세 개예요. 그 말은 한 꼭지점에, 이 꼭지점에요. 이 꼭지점 세 개가 모여서 한 개를 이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지점도 세 개가 달라붙어서 이 꼭지점 하나가 되는 거예요. 면이 한 꼭지점이 면이 세 개 모이니까 면 이 세 개가 이 꼭지점 하나에 모이니까 분리시켜 놓았을 때 꼭지점 세 개도 한 꼭지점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가 하나가 된 거잖아요. 세 개가 하나가, 하나가 됐으니까 이걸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로 나누어 주면 이게 꼭지점의 개수가 나옵니다. 네 개 맞잖아요. 그 다음에요, 모서리는요, 이 모서리는, 이 모서리 하나는 얘와 얘가 만나서 분리시켰을 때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모서리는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거니까 얼마로 나누자? 그렇죠. 이로 나누면 되죠. 나눠보면 여섯 개가 나오죠. 모서리 개수 여섯 개, 꼭지점 네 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원리로 구하면 되는데, 그럼 이 열두 개 꼭지점 분리시켜 놨을 때 꼭지점 총개수, 분리시켜 놨을 때 모서리 총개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바로 이거예요. 이것 두 개를 곱하면 돼요.
모양이 삼각형, 사각형 이렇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정사각, 삼각형이 네 개니까 이거 곱하면 십이, 사, 육, 이십사, 삼, 팔, 이십사, 오하고 십이를 곱하면 육십, 삼과 이십을 곱하면 육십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구해 놓은 이것들이 분리시켜 놓았을 때 꼭지점 총개수와 모서리 총개수입니다. 같잖아요. 그죠? 꼭지점 총개수와 모서리 총개수 분리시켜 놓았을 때 그것이 각각의 사면체에서 구한 값들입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의 개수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로 나누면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나누니까 사, 이십사 나누기 삼 하니까 팔, 이십사 나누기 사 하니까 육, 육십 나누기 삼 하면 이십, 육십 나누기 오 하면 십이 이렇게 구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서리 개수는 어떻게 한다? 이 값들을 이로 나눈다. 이로 나누면 육, 나누면 십이, 나누면 십이, 나누면 삼십, 나누면 삼십이죠. 그러니까 이 원리대로 여러분들이 풀면 예, 이걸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잘 외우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잘 외우는데 여기에서도 특별히 외워야 될 거 뭐였다? 모양에서는 정십이면체 개수, 정십이면체 모양이 정오각형이었다. 이것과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뭐다? 그렇죠. 삼삼사삼오, 삼삼사삼오. 이것만 잘 외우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원리대로 이것들을 외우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